자, 여러분 여기 의정부 고려 게임장이고요. 방금 지금 테스트 쳐냈는데 그냥 한 마리 바로 나와버렸네요.
방금 테스트 천 원 했는데.
오랜만에 스티치다 진짜.
맞아.
요즘 스티치 중에 잘 안 보이는데
네, 맞아요. 깜짝이야. 안녕하세요.
두 마리 나왔어요. <laughs> 어, 집중력. <laughs>
조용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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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셔야 된대.
아니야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어머 어머
아, 헛손질. 아니, 잘 안 들어가네. 잘 뽑아야 되겠는데. 부담감 백 배. 아, 바닥에 있는 인형은 원래 잘 안 건드리는데.
맞아.
잠시만요, 한번만 해볼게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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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빼야 되는데.
보다 빠졌다.
아, 잘 들어갈지. 잘 들어갔고요.
음, 잘 들어갔다.
잘 잡았다. 요 다리만 넘어가면 되거든요. 다리만. 아!
아, 아, 수 있습니다.
이거는, 아, 다른 거 할까? 아니야, 그래 잡아야 될 것 같아.
안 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이고.
여섯 번 남았고요. 한 마리 나온 이후로 저주하냐? 이거 잡아야 돼.
두 마리, 아.
두 마리 나왔지, 두 마리. 됐다, 들어갔다.
잘 잡았다.
들어갔고요. 논다, 논다, 논다.
논다. 존나 넣네.
스르르 놓냐? 여기 있는 거 잡을까? 어? 뭐라고? 아니야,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돼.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되거든.
어, 뭐야, 뭐야.
아니야, 아니야. 됐어, 됐어, 됐어. 한 마리만 더 가져갑시다.
됐다, 됐다, 됐다.
회오리 쳐봅시다.
근데 몇, 세 판?
어? 나와봐요.
힘이 좋네, 이거.
힘 괜찮아.
아니, 얘 앞에 있는 얘가 낫지 않았어.
예?
응.
한번 이거 해보고 하지.
얘다.
얘도 괜찮아. 얘도 괜찮아.
어, 잘 잡았다.
잘 잡았지. 두 번 남았고요. 놓는다.
너는 친하다.
잘, 잘았어, 잘았어. 한 마리 딱 더 잡았고 하면 기분 좋은데. 어어어, 어.
잘 잡았다. 오.
저, 아니, 올라 들어갈 것 같은데, 이거는? 그냥 밀면.
한 번 더, 한 번 남네.
어, 야.
<laughs> 아, 아, 시간. 어, 시간이 됐는데.
어, 잘 잡았다.
어, 잘 잡았다.
잘 잡혔습니다. 들어갈 겁니다.
<laughs>
들어갈 겁니다. 아! 아! 안 돼, 안 돼.
만 원만 더 갈게요. 만 원만.
그거는 인형 뽑기 기계를 부셔야 됩니다. 네, 맞습니다.
징계해주는 거예요? <laughs>
들어가! 역시 S입니다.
들어갔고요. 음, 음. 조금만 회전해주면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잘못 잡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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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닙니다.
어, 머리.
아닙니다.
됐다.
오, 희망을 가지십시오.
잘 잡았다.
아, 괜찮습니다. 이 정도는 뭐.
아, 이거 쓰담쓰담.
따라다니네.
아우, 조용히.
될 것 같은데, 이제? 안, 아,
입니다.
어, 잘 잡았다.
아, 아깝다. 아, 이거 귀 때문에.
어, 잘 안 잡으면 안 들어가나 봐.
응. 어떤 거 잡을까? 얘 잡을까? 제일 구석에 있는 애? 아, 이거, 아, 잘못 들어갔다. 여덟 번 남았고요.
나 알아. 나 영상 영상 챙겨봐.
나, 나, 나.
응.
어, 욕하면 안 돼요.
어, 욕하면 안 돼요, 욕하면.
<laughs>
저희 욕 안 하잖아요. <laughs>
맞아. 역시 착하세요.
야, 이거 뭐야, 이거.
뭐야, 뭐야, 뭐야.
<laughs> 아, 뽑을게.
어, 대박.
한번 잘, 잘만 잡아주면 나오는데.
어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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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메.
어, 잘 들어갔다.
생각보다 스티치가 잘 안 들어가네. 이렇게 귀에 걸려가지고 떨어뜨린단 말이야.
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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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.
어, 됐다. 이제 됐다. 이렇게 되면. 아, 저 귀에 계속 걸리네.
그러니까.
어.
아,
몇 번 남았지? 이거 못 뽑겠는데?
이끄면 돼, 이끄면 돼, 이끄면 돼.
<clears throat> 몇 번 남았? 네 번 남았네.
네 번 남았어.
네 번. 됐다. 들어갔다, 이건. 놓치면 안 돼.
오, yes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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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
아, 하나도 안 뽑힌다.
처음 나온 이후로 아직 못 뽑았지.
어. <laughs>
두 번째 만 원에는 안 되나요?
잘 잡았는데.
아,
음, 잘 흐르네. 안 되면 여기까지만 하지, 할게.
어. 잘 잡은 것 같은데.
저 올라가, 올라가면 되거든요.
아니, 아.
아!
아이고, 아까워라.
왜 올라가지 않니, 스티치야?
마지막, 지금 몇 번 남았어? 한 번 남았지?
음.
자, 들어가자, 이거 잘.
잘 됐다.
될 겁니다.
손이 마릅니다.
아! 아니.
아나, 씨.
아이고.
<laughs> 아니, 아니, 한 번 남았어.
여기까지만 해? 아, 더 있구나.
어. 이거 올라가면 천 원짜리 넣지.
나쁜 입.
오랜만에 하는 스티치.
진짜 오랜만이네요, 스티치는. 옛날에 많이 잡았었는데.
아니, 놓, 놓칠 것 같은데.
가랑이 잡았.
어.
나오고 싶지. 아, 베베베베베.
그만하자. <laughs> 이거는.
여기까지 할까? 천 원짜리만 넣어볼까? 아니면? 한 번만 더? 천 원짜리만 넣어보고.
영상 봐야겠어.
두둠치 안에 둔둠치.
안 되면 여기까지만 합시다.
이게 스티치가 잘 잡으면 잘 되는데 귀에, 귀에 잘 걸려가지고.
어, 잘 잡은 것 같기도 하고.
아이고, 네, 여기까지만 합시다. <laughs>
셋, 넷. 아, 더 있어?
오, 예.
다섯 마리.
많다, 많아.
한 이만, 이만 육천 원?
음.
괜찮네.
<laughs> 자, 다른 거 해보자, 이제.
음, 계속 하나 더 뽑을 수 있는데.
방금 테스트 했는데, 천 원, 코, 코코몽 천 원을 뽑았어요. 여기가 새로 생긴 데인가 봐요.
아, 이상하게 잡았어. 응. 한 번 더 해볼까?
삼발이가 진짜 엄청 반짝반짝 빛나.
반짝반짝거리네. 아주 그냥 아주 광을 잘 내놨구만. 때 빼고 광 내놨구만, 선발이를. 이거 말고 저거 잡아.
여기 신라 게임장이.
회전업. 들어가도 잡을 것 같은데, 그래.
오. 힘 좋다잉.
응.
와우.
노는 자리가 엄청 좋네.
좋네. 장난 아닌데?
여기까지 뽑아올 수 있겠는데? 안 돼! 여기까지만 뽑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, 딴 건 뭐. 좀 더 신중하게. 야, 어.
됐다.
아, 그리고,
아니야, 아니야. 잘 잡을 것 같아. 한 번 더.
아씨. 어, 게이드.
<laughs> 아까 내가 바로 옆에 있네.
<laughs> 바로 옆에서 돈 바꾸기.
내가 더 뽑아줄게.
어. Thank you. 다 꺼낸 거 맞아?
어.
이거는, 한 발이 힘이 좋으니까 그냥 잡을까?
아니, 끌어봐. 왜 안 돼?
아니, 아니, 그냥, 그냥 잡을 거, 잡아도 될 것 같은데?
아, 그래?
힘이 좋아서. 그래서 잡아도 그냥 나올 것 같은데, 왠지. 안 놓고? 그러니까.
그렇네.
아, 이거 한번 해볼까?
잘 어, 여기 밑에도 있네.
아, 맞네. 약간, 얘, 왜 그래?
역시, 새로 생긴 데라 그런가?
안 잡으니까, 못 잡을 것 같아, 근데. 잘 들어갔고요. 랄랄랄랄랄.
에이, 이렇게 하면 안 되나 봐.
여기까지만 할까?
빨리 얘까지만 해보자.
얘 한번 빼봐.
응.
얘 빼고 안 되면 안 한다.
건이의 실력은 과연 빼낼 수 있을 것인가?
뺄 수 있어.
아이고, 여기까지만 합시다.
<laughs> 여기까지 하자.
세 마리?
어. 원래 목표했던 세 마리.
세 마리. 자, 이제 다른 기계.
제일 싫어하는데.
이번에는 키키. 잡아가려고? 될까? 저 앞에 너무 높아서? 앞에 있는 애 몸 잡으면 돼.
여기 낫지 않아?
오, 오, 뭐야, 뭐야, 뭐야.
와, 이상하게 될 것 같아. 그냥 안 할래, 안 할래, 근데.
깜짝이야. 왜?
아니, 탑 안, 힘 빠지는 거 봐. 어, 딱기를 그냥 뽑은 거야, 이거.
여덟 개 먹었네요.
아니, 몸통 한 번 잡아봐야지 뭘 되는지 안 되는지 알지.
아, 잡아, 잡아, 잡아.
그래. 이렇게 한번 잡아봐야지. 이제 여기서 안 되면 이제 그냥 가고.
알았어, 알았어.
각이다, 씨.
뭘 각이야, 야.
대박 친다. 만원 전사.
아, 미쳤나봐.
아. 근데 만원, 만원, 만원 마지막이야.
아.
도훈아.
아, 뭐.
오빠 말 들어, 들어.
개 짜증나니까. 아, 쟤 천원 쓰기 싫은데. 그래, 쳐, 앞뒤로. 쳐, 쳐.
분노의 미치기다.
아, 이거.
어?
뭐야. 아, 이거, 이거, 이거 뽑혔으면. 전생 빡침. 분노 폭발 이거 해줘. 빡치면. 잘 잡았다. 과연? 오! 오! 뒤집기. 나이스 했다, 이거.
<laughs>
괜히 분노 폭발. 잘 잡는데.
아, 맞나.
아이고. 다시 한번 잘 잡아봐. 아, 빠지지 마라, 제발.
뒤집기 각이다.
과연. 될 것 같아, 뭔가. 아, 오!
하하하하.
대박.
아하하하.
좋단다, 우리 건이. 귀여워 죽겠네.
너도 일로 나와, 임마. 네 자리는 거기가 아니다. 내 가방이야.
어. 잘 잡았어, 잘 잡았어.
해봐라. 한 방에 들어간다. 아, 짜스.
아이고. 머리 해야 될 것 같은데 몸 떨어질 것 같아.
좋은 생각이야. 몇시 몇 번 남았어? 두 번 남았네요. 아, 답 없는데?
그냥 다른 거 갖고.
잠깐만.
두 번 만에 뽑을 수도 있어. 좋아.
아이고.
안 돼.
이런.
마지막 한 번만에 뽑는다 이거.
찾아왔다. 이거 한번 뽑고 갑시다.
돈 없는데?
진짜로? My God.
분노의 인형 뽑기로. 딱 리라쿠마 세 마리. 야, 어디 갔어 한 마리? 아니, 한 마리 너무.
여기 뭐? 이거 들어가는 거 아니야? 세 마리?
이거 이제 다 건진 거예요?
네.
자, 회오리찌개는 끓어 끓어 끓어.
야, 나 끓이면 안 돼?
주연이가 합니다. 끓면 바로 나오겠네.
헤헤, 내가 뽑았다.
또 할 거야?
자, 하나만 해볼게.
자.
어? 권이는 되게 못했어요. 권이 진짜 못했어요.
참네.
권이 오십만 원.
안 가르쳐줘야지.
필요 없어.
오. 오, 뭐지? 아싸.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알았어.
조연이 정수리.
야, <laughs> 짜잔.
짜잔. 잘 봐.
방금 편해서 이거 올렸어요.
그래서 어떻게 하냐면
웃기고 있네. 오늘은 저희 싸움의 날. <laughs>
단소리, 단소리. Yes.
뭘 또 yes 얘. 뭐, 몸, 몸. 아니야, 그냥 해.
아니야, 이거 몸 잡으면 돼.
그래, 몸 잡으라 그랬잖아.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.
<laughs> 이렇게 딱 잡으면 몸을 바꿔준단 말이야.
떨어지겠지.
그렇지, 그렇지.
꺼링.
하나 더 해줄까?
어.
아, 잠깐만. 만 원 넣을까?
아니, 아니?
아니야. 만 원 넣으면 하나, 둘,
아니.
됐어. 만 원 넣었으면
아, 개말고 얘 해.
아니야, 아니야. 얘야. 잘 봐라.
잘 못 봤는데.
봐. 봐라.
아, 넣는다, 넣는다, 이제.
안 나온다, 여기서.
오, 뒤집기.
봐라. 한 방에 들어간다.
아이고.
어떻게 할까?
머리 끌어.
아니야. 여긴, 여기는 멀기 때문에
아, 왜 물어보니, 정말. <laughs> 짜증나.
이게 바로 네 교육시키는 거지. 이렇게 강하게 키워야지. 강하게. 봐. 봤지?
오.
머리 끌면 안 된다고. 그런 데는.
못 뽑혔으면 아주 그냥.
이 그만해. 얘?
아.
얘가 내가 왜 안 잡았는지 보여줄게. 얘는 왜 안 들어오는지냐면 잘 봐라.
잔소리, 잔소리.
내가 이래서 안 잡은 거야. 어? 뒤집어줘? 어? 어, 좋은데.
잘하네.
만 원 사, 지금.
그래.
응. 이미 지금 아직도 안 늦었어.
알았어, 알았어.
어. 근데 항상 만 원 넘으면 망하더라.
과연 오늘 선택일지. 맞아. 말한 다음에 기아가 이상해지나 봐.
<laughs> 어? 새로운 주작설? 만 원 넘으면 갑자기 힘이 훅 풀려버린다는?
잘 잡았다.
와, 이보다 잘 잡을 수 없다.
이거 끝까지 가져가겠죠.
어.
뒤집기!
한 방에 뒤집? 어!
대박 사건.
아, 이거 어떻게 하지?
다 무너질 것 같은데. 아닌가?
이거를
과연.
살려야 된다, 여기서.
어, 잘됐다, 잘됐다, 잘됐다. 잘됐다.
살렸다, 살렸어.
잘했어, 잘했어.
<laughs> 구사일생, 구사일생.
얘 몸, 몸.
아, 몸, 몸, 몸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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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야.
좋아. 오늘은 키티를 털어보는 날인가?
야, 굳이 몸 잡을 필요 없어. 이거 머리 잡아서 꺼내자.
오, 잘 들어갔다. 대박.
아, 이거 떨어뜨릴 거거든? 떨어뜨릴 거 알고 있고.
여기 있는 거 다 쓸어갈까?
그런 말 하면 못 뽑더라고.
아, 그러면 쓸어가지 말자.
어. 겸손하게, 아, 한, 한 마리만 더 뽑아가자. 이렇게 해야 돼.
어,
야, 이거 잘하면 이거 반동을 이용해서.
에이, 안 되겠다, 안 된다. 뭐, 몸, 몸 찌르자.
슈! 꼬리.
꼬리.
키티가 다 없어져 가고 있어요.
만원 넘게 잘했네.
내 말 맞지?
<laughs> 사사투리 쩔었다. 말 맞지? 오, 뒤집기. 오, 진짜 좋다, 이거. 아! 뭐해? <laughs>
아, 정신 좀 차리라고. 이거 이 위치가 이상해.
어, 됐다, 됐다.
한 방에 나온다, 이거. 켬, 켬.
됐다.
야, 네 번이나 남았어.
아, 진짜?
이거 두 번, 두 번
과연.
했으면 좋겠다.
겸손하라며.
아!
안 돼!
아, 이래, 이래서 건방진 말을 하면 안 돼. 회전 먹으면 안 되는데. 아, 회전 먹으면 안 되는데. <clears throat> 몸에 들어가기 힘들어.
제발 회전 먹지 마. 걸자. 됐다, 됐다, 됐다.
그렇지, 잘 들어갔다. 한 번 넘었는데. 과연. 한 번 뒤집, 뒤집어라.
한번 꼽을 것 같아.
좋아. 아, 야, 이거 잘하면 나오겠는데?
아이고!
회로치기 하면? 간다.
앞뒤로, 앞뒤로.
일어난.
야, 이거 기계가 왜 이렇게 소리가 나냐? <laughs> 안 되겠어. 그냥 잡아야겠다.
그런가? 아, 근데 좀 이상한데.
안 돼, 시간이. 어, 예.
나왔다.
그만하자.
그만해?
어, 아니, 돈 없는데? 아, 돈 없는 건 아니고, 그만하자. 하나, 둘, 셋, 넷, 어, 다섯, 여섯 마리?
무슨 말이? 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